진창에서 학서에게 패한 제갈량은 이듬해 무도와 은평을 손쉽게 평정했습니다. 일 년 전 제갈량이 진창으로 출격할 것이라고 정확하게 예측했던 조진이었지만 다음번에는 촉군이 어디에서 갑자기 밀고 나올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조진은 불안에 떨며 소극적으로 방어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공격해서 제갈량을 두렵게 만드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예는 조진을 대사마로 승진시켜 조유가 남긴 빈자리를 대신하게 했고 조진의 자리였던 대장군은 사마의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진은 군부에서 일 위, 사마의는 군부에서 이인자가 되었습니다. 조진이 말했습니다. 촉이 연달아 변경을 침입해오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토벌해야 합니다. 제가 부대를 이끌고 사곡에서 뚫고 들어가고 다른 길목에 있는 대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조예가 이에 대해 상의하자 진군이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선제가 장로를 공격하실 때 갔던 곳이 바로 사곡입니다. 길이 험난하고 식량이 뒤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러자 조진은 계획을 다시 수정해 진격로를 자오곡으로 정했습니다. 이번에도 진군이 반대했지만 조진은 일개 서생이 반대하는 것이라고 무시하고 촉한을 쓰러뜨리지 않고서는 돌아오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장안에 도착한 조진은 하후연의 아들 하후패에게 선봉을 맡기고 비운은 후방을 지키게 했습니다. 조진은 주력 부대를 인솔해 자오곡에서 남하한 뒤 남정현에서 각지의 병력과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사마의도 조서를 받았습니다. 형주 부대를 이끌고 서성에서 출발해 남정에서 조진과 합류하라. 명령을 받은 사마의는 조유가 생각났습니다. 이번에도 그때처럼 승리할 수 없는 전투가 될 것이다. 이제 보니 대사마라는 자리가 사람의 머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구나. 아무래도 대사마는 나를 위해 남겨진 자리인 것 같다. 형세를 살펴보던 제갈량은 생각했습니다. 조진이 한중에서 출병했으니 후방의 방비는 허술할 것이다. 새로 손에 넣은 은평에서 출발해 적군의 후방을 칠 수 있는 기습부대를 파견해야겠다. 병력을 분산시켜 공격하려면 병력을 더 확보해야 하니 이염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이염은 제갈량과 함께 유비의 유지를 받은 고명 대신 중 한 명으로 촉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군대를 장악하며 강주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제갈량이 사람을 보내 방어에 협조해달라고 하자 강주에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강주를 떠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제갈량이 정적인 나를 제거하려 할 수도 있다. 이염은 관아를 설치하고 아랫사람과 하급관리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고 요청했는데 촉에서 계부한 사람은 제갈량 한 명뿐이었습니다. 이염은 독립적인 인사권을 요구하며 제갈량과 대등한 위치에 서려고 했는데 제갈량이 이를 모를 리 없었습니다.
제갈량은 이염에게 표기장군직을 내렸는데 초기에는 대장군 직위가 없어 이염이 대장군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염의 아들에게 강주를 맡겨 이염이 자리를 비우는 동안 강주의 모든 사물을 총감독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염은 표기장군이라는 고위직을 얻고 후방은 아들이 지키게 된 것에 만족해하며 이만 병사를 이끌고 한중에서 제갈량의 군대와 합류했습니다. 병력이 넉넉해진 제갈량은 위연에게 은평에서 출발해서 위나라의 후방을 기습하게 했습니다. 제갈량은 직접 주력 부대를 이끌고 성고 쪽에 주둔했는데 이곳은 병력을 수송하거나 군량을 운반할 때 수력의 도움을 빌릴 수 있어서 무척 편리했습니다. 자오곡을 나오는 조진이든 서성에서 오는 사마의든 남정에 당도하려면 반드시 이곳을 거쳐가야 한다. 그리고 혹시나 이곳이 뚫린다고 해도 남정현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방어선은 매우 치밀하다. 한편 사마의는 시간을 질질 끌며 서성에서 출발했습니다. 사마의는 이번 전투 결과를 부정적으로 예상하며 가을비까지 내리는 것을 보니 조진이 군사를 무사히 철수시키기만 해도 대단한 일이 될 것이다. 사마의가 천천히 행군하는 동안 혈기왕성한 하후패는 신속하게 이동했습니다. 하후패의 아버지 하후연은 황충에게 참수당해 한중에 묻혔기 때문에 원수를 생각하며 선봉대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험난한 산길을 행군하는 것은 처음이었고 출병한 이후로 가을비가 그치질 않았습니다. 병사들은 이미 사기가 떨어지고 체력이 소진되어 낭떠러지에서 발을 헛디뎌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촉으로 들어가는 길고 좁은 산길 때문에 위군의 수적 우세는 사라졌습니다. 세차게 쏟아지는 빗소리와 함께 조진은 여전히 험준한 자오곡에서 미끄러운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선봉 하후패가 촉군의 습격을 받았다는 보고가 들어오자 조진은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제와 하후연을 따라 한중에 와본 적이 있지만 그때는 촉으로 가는 길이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내가 나이가 든 것인가. 한 달 넘게 쉬지 않고 내리는 비에 낙양도 술렁거렸습니다. 예전에 우금이 이끌었던 칠군이 가을 장마에 괴멸되었기 때문입니다. 진군을 비롯한 신하들은 철군 명령을 내리라고 조예에게 간언했습니다. 조예는 궁정 건축을 좋아했는데 한 달 넘게 내린 가을비로 건축 공사도 중단되어 기분이 엉망이었습니다. 전방에서 싸우는 병사들이 떠오른 조예는 마음이 더 안 좋아졌습니다. 회군하라고 하시오. 동쪽에서 두 달 동안 나무를 베고 길을 내며 행군하는 척하던 사마의는 철군했습니다. 조진은 잔뜩 기가 죽었지만 그래도 병력 손실이 크지 않으니 전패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위연이 이끄는 기습부대가 남한군에 잠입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남한군의 촉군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안 곽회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여러 갈래로 대군을 보내 전면 공격을 가하고 있는데 제갈량은 어떻게 따로 군대를 보내 후방을 기습한 것인가? 곽회는 촉군이 어디서 왔고 인원수가 얼마나 되는지 누가 이끌고 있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즉각 군대를 출동시켰습니다. 곽회는 조진이 후방에 남겨둔 비유에게 구원을 요청해 비유가 합류했습니다. 비유와 곽회는 기습부대의 수가 많을 리도 없고 위나라 영토 안에 오래 머물게 할 수도 없으니 적극적으로 공격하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비유와 곽회는 상대편 병사들만 생각하고 그 병사들을 이끄는 장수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가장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위연은 서천에 입성할 당시에 전투에서 유비 눈에 띄었고 유비는 장비가 맡아야 할 한중태수 자리에 파격적으로 위연을 발탁했습니다. 하지만 유비가 세상을 떠난 뒤로 위연의 지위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군사 재능에 대한 자부심과 호기를 믿던 위연은 제갈량의 지위에서 벗어나 독자적으로 군대를 이끌고 싸우고 싶었는데 병사수가 적다는 이유로 번번이 제갈량에게 거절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갈량은 이례적으로 위연에게 군대를 허락했습니다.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내가 정권을 쥐고 지휘할 수 있다. 초계 주력 군대는 산악작전에 적합한 보병이니 결전지역은 산골짜기가 좋을 듯 싶다. 비유와 곽회는 아무것도 모른 채 철기병을 이끌고 산골짜기로 들어갔는데 협소한 산골짜기여서 덩치가 큰 말은 돌격하거나 돌아가기가 불편했습니다. 그렇게 위연에게 유인된 비유와 곽회는 참패했고 위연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기습의 목적을 달성한 위연은 올 때처럼 소리 없이 철수했습니다. 한편 대사마 조진을 기다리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말없이 보내는 경멸의 눈빛이었습니다. 조진은 감당하기 힘든 수치와 오랜 여정으로 병이 들었고 결국 죽게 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조진이 철군하자마자 날씨가 맑아지면서 빗방울 하나 떨어지지 않았고 조진이 세상을 떠나자 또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진도 조유처럼 비참한 말로를 맞았지만 다른 점이라면 조진은 자신의 유산을 이어받을 아들 하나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조상이었는데 나중에 사마의의 가장 위험한 적수가 됩니다. 조진이 죽고 나니 맹다를 죽인 이후로 이미 삼 년 동안이나 정식으로 싸워본 적이 없는 사마의는 근질근질한 상태였습니다. 천하를 둘러보아도 나의 적수가 될 만한 사람은 제갈량 한 사람뿐인 듯하다. 예상대로 제갈량이 또다시 싸움을 걸어왔는데 이번에는 선비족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제갈량이 기산을 포위했다는 소식을 들은 조예는 군신들을 소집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제갈량은 늘 치명적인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철군했지만 상규가 보리 생산지라 만일 촉군이 상규를 차지해 보리를 수확한다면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한 신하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촉군보다 먼저 보리를 수확하는 겁니다. 성에 들어가서 지키면서 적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기 위해 들판을 비우는 전략을 취하면 싸우지 않고도 촉군을 물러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예는 생각했습니다. 내 앞에서 이런 유치한 계책을 내놓다니 신하들이 제갈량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위나라군을 신뢰하지 않는지 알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 서부방어 총지휘자는 사마의가 되었습니다. 군신들은 말만 요란할 뿐 제대로 된 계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사마의는 미간을 찌푸리며 현장에서 다시 방법을 생각하기로 하고 즉시 출발하도록 윤허해달라고 조예에게 청했습니다. 조예는 장합과 비요, 곽회를 포함한 관중의 모든 군대를 사마의가 지휘하도록 했습니다. 전선이 가까워지자 사마의는 걱정이 생겼는데 급하게 출병하는 바람에 군량을 준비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관중은 해마다 전쟁을 치르느라 비축한 식량도 없어 근심이 깊었는데 곽회가 희소식을 전했습니다. 곽회가 십 년 동안 이곳에 주둔하면서 강족과 호족에게 신망을 얻어 그들에게 식량을 받아온 덕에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사마의는 군대를 한 곳에 모으고 서쪽의 기산으로 출발했는데 대군이 미성과 옹성을 통과할 때 장합이 말했습니다. 미성과 옹성은 포사도의 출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만일 제갈량이 성동격서 전략을 써서 이곳으로 기습부대를 보낼 수 있으니 이곳에 부대 하나를 남겨 지키게 하십시오. 사마의는 장합을 평범한 부하로 대할 수 없고 그의 의견을 신중하게 수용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갈량처럼 강한 상대를 앞에 두고 군사를 나누어 후방을 지키게 하는 것이 과연 승산이 있을지 생각하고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만약 병력을 나누고도 제갈량을 이길 수 있다면 장군의 제안은 정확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으로 제갈량을 막지 못한다면 정군은 전멸합니다. 정군이 전멸하면 미성과 옹성을 지키는 후방군도 무사할 수 없습니다. 장합은 사마의 말에 반박할 수 없었지만 사마의 실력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조진이야 어쨌든 훈련을 받은 장군이었지만 사마의는 문관이었다가 도중에 무관이 된 사람이다. 조예가 즉위한 이래 처음으로 군대를 통솔하는 것이니 탁상공론의 수재일지도 모른다. 전선에 도착한 사마의는 비유에게 정예병 사천을 주고 곽회를 도와 보리 생산지인 상규를 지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마의는 직접 주력 부대를 이끌고 기산을 구원하러 갔습니다. 사실 제갈량은 기산을 포위 공격하는 시늉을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제갈량은 성을 포위하고 적의 지원군을 치는 작전을 쓰려고 했는데 지리에 익숙한 제갈량은 보리 생산지 상규를 떠올렸습니다. 보리가 거의 다 익었겠지. 먹을 것을 구해 보급부대의 부담을 줄여야겠다. 사마의가 기산으로 오는 사이 우리는 상규에서 보리를 베고 돌아와 사마의를 친다. 제갈량은 기산을 계속 포위하게 하고 양식을 구하기 위해 주력부대를 이끌고 상규로 향했습니다.
제갈량은 상규에 도착해 위군을 가볍게 물리치고 보리를 베기 시작했습니다. 사마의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자 사마의는 급히 상규로 달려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상황을 살폈습니다. 제갈량의 군대가 한참 보리를 베고 있는 것을 본 장군들은 화가 치밀어 출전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사마의는 침착한 모습이었습니다. 제갈량이 기산에서 상규로 오면서 나를 일부러 피했던 것은 적을 지치게 만드는 피적계였다. 촉군이 상규에서 휴식을 취하며 정비도 하고 보리를 수확하는 동안 우리는 상규에서 기산 사이를 바쁘게 뛰어다녔다. 지쳐있는 군대로 적을 상대하면 필패할 수밖에 없다. 사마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상규 동쪽 산 밑에 진을 치고 휴식을 취하며 정비한다. 제갈량은 유유자적하며 사마의가 달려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마의가 험준한 곳에 진을 치고 있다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제갈량은 군대를 이끌고 나와 사마의 진영을 보고 병사들을 보내 욕을 하도록 했습니다. 사마의는 군영에 편히 앉아 촉군들의 욕지거리를 즐겼습니다. 제갈량, 이런 방법으로 나를 도발할 수밖에 없었는가. 싸우질 못했으니 아마도 다시 보리를 베러 갈 것이다. 사마의는 부장 우금을 불렀습니다. 경기병을 이끌고 가서 보리 베는 촉군들을 교란시켜라. 그들이 보리를 베고 있으면 기습하고 보리를 베지 않으면 멀리 도망쳐라. 우금을 보낸 사마의는 웃으면서 상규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갈량이 나를 기산에서부터 상규까지 헐레벌떡 뛰어오게 만들었으니 이젠 내가 그 은혜를 갚을 때가 왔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